네, 가끔 뉴스를 보다 보면 우리를 감동시키는, 정말 두 번 울리는 그런 뉴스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그 뉴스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데요. 아마 MBC 단독으로 보도됐기 때문에 다른 데서는 안 나왔습니다. 죽어서라도 떳떳하고 싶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달았는데요. 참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저런 모습을 보면 정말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두 번 울리는, 우리에게 두 번 감동을 주는 그런 뉴스라고 소개하는데요. 저는 곽종근 전 사령관 부인의 인터뷰를 보고 정말 이 장군의 부인이 이 사령관 이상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극우 변호사의 거짓 회유에 대해서 단호한 거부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 내용도 보면 조금 더 소개하겠습니다만 죽어서라도 떳떳하고 싶다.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얘기를 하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사령관 부인의 책임의식, 희생정신 이런 것이 돋보였는데요. 정직한 군인의 길, 군인 부인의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MBC가 단독으로 보도했는데 변호사가 거짓 회유를 했다는 것입니다. 살 수 있는 길이 있다. 민주당이 협박했다 해라. 이런 식으로 곽 사령관 부인에게 접근한 것이죠. 변호사가 변호사 윤리를 위반해서 이런 짓을 해도 되는지 의문스러운데요. 어떻든 이런 달콤한 유혹에 부인이 아주 단호하게 대응한 것이죠. 잘못한 것은 벌받아야 된다. 계엄군으로 국회에 들어간 것은 잘못됐다. 아주 명쾌한 논리죠. 잘못한 것이니 벌은 당연히 받아야 한다. 남편의 명령으로 들어간 부하를 위해서라도 다 책임진다고 했다. 이렇게 부인이 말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남편이 지금 구속돼 수사받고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 변호사가 끈질기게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만 부인은 제가 확실히 아는데 회유가 아니다. 저희 남편 스스로의 결심이지 누구한테 회유당하고 그럴 사람도 아니라고 딱 선을 그었습니다. 죽어서라도 그냥 나중에라도 떳떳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죽어서라도 거짓말 안 하고 올바르게 했다는 것, 이런 것을 알리고 싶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가 쉽지 않습니다. 직업 군인은 짧은 영광 속에 긴 고통 속에 삽니다. 군인의 삶은 고달프고 군인 부인의 삶은 더 고달프다고 생각하는데요. 영광은 남편의 몫이지만 뒤치다꺼리는 부인 차지죠. 이제 장군에서 이등병 신세가 된 남편입니다. 눈물은 아내의 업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 제가 두 번 놀라는 뉴스라고 선정했느냐면, 일단 구속수사받는 남편을 위해서라면 아내는 뭐든 하려고 하는데 이런 변호사가 함께 사는 길이 있다고 제의했지만 이런 것을 단호하게 거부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리고 비겁하고 거짓말하는 사령관들과는 다른 사령관들과 다르지 않습니까? 죽어서라도 떳떳하고 싶다는 이런 의식, 부부가 명쾌한 논리, 책임의식을 보이고 있죠. 계엄군으로 국회 간 거 잘못했다, 책임지겠다, 아주 단순한 논리고 그 책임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대조되는 윤석열 리더십을 보면 두 번 놀라게 됩니다. 부하들에게 책임을 떠넘겼죠. 심지어 음모론까지 제기하니까 홍장원 국정원 전 1차장이 나와서 제가 왜 굳이 거짓말을 해야 되느냐라는 식으로 대통령이 참모랑 말다툼하는 그런 해프닝이 벌어졌습니다. 무책임한 대통령에게 책임은 부하에게 떠넘기죠. 구속 취소되던 날 혼자 좋아서 저렇게 주먹질을 하면서 날뛰는 모습, 자기 명령으로 깜빵에 간 이 군 사령관들 모두 지금 깜빵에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오면서 미안해하거나 오히려 겸손한 그런 자세는 없고 마치 개선 장군이나 된 것처럼 저렇게 하는 모습 너무나 대조적이라서 저는 이런 뉴스를 보면 놀라게 됩니다. 그 대통령뿐입니까? 그 대통령의 그 부인은 어떻습니까? 거짓과 사기, 위조로 점철된 대통령 부인, 책임은 없고 검찰이 불기소로 다 덮어버리는 그런 죄상들 하나하나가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통령도 영부인도 국가나 국민이나 여기에 대한 책임의식은 없는데 그 사령관 그리고 그 부인이 모습을 저런 책임 있는 모습을 보이는 건 놀랍지 않습니까? 해외 언론에서도 김건희는 사기꾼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탄원서를 쓰고 싶습니다. 비상계엄 상황 이후에 일관된 진술과 반성을 보이고 있는 것이 곽 전 사령관입니다. 죄를 달게 받겠다는 책임의식을 보였고요. 변호사 거짓 회유를 단호히 거부한 그 부인, 그리고 윤석열과 김용현을 잘못 만난 것이 거의 죄가 아니겠습니까? 직업 군인으로 평생 명예를 소중히 여겨온 사령관, 이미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 아픈 속내를 감추고 속죄하는 부인의 모습, 이런 억울한 군인들을 위한 저는 탄원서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미 이 사령관은 모든 것을 잃었죠. 이등병 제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인도 이 고통 속에서 어쩌면 눈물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수 있는데 저런 변호사의 회유, 이런 것이 얼마나 솔깃했겠습니까? 그렇지만 저렇게 단호한 모습을 보인다는 건 쉽지 않습니다. 저는 곽 전 사령관 부부의 모습을 보면서 이번 사태에 억울하게 피해를 본 사람들에게는 선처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